잘 돼가고 있습니까?
네.
자, 이제 생크림 그거는 어느 정도 됐고요.
네. 이제 딸기를 언제 사드렸죠?
이제 네, 오렌지도 필요한가요?
네. 저는 오렌지랑 딸기를 만들 거거든요.
바나나는요?
바나나도.
오렌지는 어떻게 썰어줄까요?
오렌지도 조그맣게 썰어주세요.
오렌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이거 어때요?
뜯으면 돼요.
이거 이렇게 어때요?
아,
너무 커요?
아니.
아, 그러면 이렇게 슬라이스로 썰어줄게요. 오렌지를 이렇게 슬라이스로, 이렇게 슬라이스로, 슬라이스로. 이 장갑을 왜 또 벗으세요?
음. 딸기 만들려면 맨손에 또 놨습니다.
자, 됐어요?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음,
자, 아빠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빠는 도대체 언제 하죠? 어, no. 조금만 옆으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빠는 약간 생크림을 거칠게, 거칠게, 자연스럽게.
저희, 아, 아빠는 좋겠다.
왜요?
쉬워서.
아, 이거 <laughs> 힘들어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층층이.
한 개는 완성했어요.
와! 이름이 뭔가요?
딸기 생크림 케이크.
와우,
그럼 이번 두 번째.
어, 잠깐만요.
음,
옮겨드릴게요. 딸기 생크림 케이크. 오케이. 아빠 잠깐만 기다려주면 안 돼요?
이번에 네, 왜요?
아, 요것만 빨리 하고 줄게요.
뭐야?
요거 생크림만 바르고 살짝만.
아,
아빠는 회전판이 없어서 이걸 돌려야 돼요.
우와.
자, 케이크를, 생크림을 자, 돌려주세요.
음,
확실히 이게 생크림이, 음? 빨리 발라서 해야 되는데 풀리네요. 음?
좀 차가워졌어요. 아까 좀 뜨겁잖아요.
음. 뭐가요?
이거.
생크림이요?
아까는 따뜻했는데 지금 차가워졌어요.
음.
그 다음은 뭐 만들 거야?
다음은 저는 오렌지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렌지 방금 만들었잖아요.
아니에요. 아까 딸기 만들었어요.
아, 딸기 만들군요.
전 여섯 개를 다 해야 됩니다.
<laughs> 생크림이 부족할 것 같은데.
저요? 그럼 생크림 좀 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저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 거칠게 여기에서 힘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아홉 번.
근데 이건 이렇게 짜는 건 왜 안 해요? 짜는 거?
응?
이렇게 짜는 거.
아, 짤주머니요?
네. 저 짤주머니 해야 돼요.
짤주머니, 짤주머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전 짤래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도 이렇게 거칠게 됐습니다. 그럼 하고 계세요. 제가 짤주머니에 준비를, 요즘엔 좋아요. 요게 일회용 짤주머니인데요. 여기에 넣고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짜면 돼요. 근데 요즘에 이런 게 나왔어요.
네, 맞아요.
이거는 네,
다이소에 그런 게 많이 팔아요.
여기 생크림을 넣고 결합을 해서 주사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사기처럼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 아이니를 위해서.
아니,
아, 뭐 한 거죠?
네?
뭐 한 거야?
먹었어요. <laughs> 도와주세요.
왜요?
이거를 잡아야 돼.
자, 아빠가 생크림은 준비해놨어요. 잘 나오나 볼까요? 오, 잘 나옵니다. 음, 자, 앞에 모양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별 모양, 그리고 어, 작은 별, 이건 스마일. 앞부분만 바꿔서 펼치면 됩니다.
스마일 말하니까 저의 옛날 꽃이 생각나네요.
이게 뭐, 뭐죠? 잘 돼가고 있어요?
아, 떨어진다.
아, 여기 빵이 휘어졌네요.
네.
아, 다, 다 먹다가 저기 하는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에,
에이, 그건 하지 마세요.
손을 찍어서 먹어도 돼요?
네.
그럼 찍어서 먹어야지. 야.
음!
이 생크림은 꼭 하얗게 안 발라도 돼요. 이렇게 약간 거친 느낌으로 발라도 돼요. 이거 아빠도 다 거칠죠.
네. 저는 이제 짤주머니 해야 돼요.
짤주머니를 여기 모양은 뭘로 해줄까요?
호수. 저요?
음.
저는 이거.
어떤 거야? 이거 별 모양. 이 앞부분만 바꿔서 끼면 됩니다.
잘못은
저희 조수가 저희가 약간 신기, 신기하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빠는 딸기 케이크를 고명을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팍 튀어나와.
<clears throat> 전 딸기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약간
음, 저 다 써보였는데요, 이걸?
어, 더 넣어요. 그것도
놔주세요.
아빠는 도대체 언-, 언제 하나요?
손 하고 있었잖아요.
아, 생크림 안 좋아한다면서. 응?
아, 이거 다 쓰면 안 돼요, 저. 저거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어쩔 수 없죠. 어휴.
뭐 하세요?
생크림이 지금 풀려서 조금씩 짜요, 조금씩. 음, 음, 음. 재밌나요? 저도 아인이랑 노는 게 참 재밌어요. 이걸 치우고. 음.
음. 이거는 일단 저 쓸 거니까 이렇게 놔주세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제일 조촐하게 이렇게. 오, 내 딸기! 딸기가 떨어졌어. <laughs>
저렇게 하다가 딸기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어. 쪼수! 집게 좀 갖다 주면 안 돼요? 쪼수, <laughs> 딸기가 빠졌어, 빨리.
그럼 저거 갖다 드릴게요. 무슨 집게요?
그 저희가 집는 거요. 텅, 텅 주세요, 텅.
이거 맞죠?
어떤 거요? 아, 맛있습니다.
저거 빼드릴게요.
네.
호이.
감사합니다.
됐어요, 이 딸기.
네. 딸기 하나 먹을래요?
아니요.
맛있나요?
호이.
응? 음.
괜찮습니다.
딸기가 빠져버렸어요.
오렌지 생크림 케이크 완성! 저기다가 놔주세요.
네. 벌써 두 번째. 오차차차.
전 아주 빨리 하는 건데.
음.
이제 세 번째 케이크.
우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자, 아빠 이거 모아줄게요. 스패츌라로. 재밌으면 카메라 보고 V 한번 하세요. 재밌나요? V.
아휴.
왜 한숨을 쉬세요?
근데 꼭 이거를 다 덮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아, 안 해도 돼요.
그냥 갈색 부분 남겨도 돼요.
네, 맞아요.
저는 이번에는
음. 저는 그냥 기본적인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도 딸기인가요?
네.
아주 딸기 나다네요. 오렌지도 좀 뿌려주지.
음, 오렌지를 하려다가 오늘은 딸기가 먹고 싶어서.
전 여기 반만 해주겠습니다.
네.
짤주머니 어디 갔나요? 여기 있네.
네.
저 여기 부분을 바꾸겠습니다.
뭐, 아, 뭘로 해줄까요?
여기. 왜요?
어, 여기 크림 묻어요.
음, 이거요.
그냥 동그란 거요?
아니요! 음, 이거.
왜? 이건 큰 건데요?
네. 전 이번엔 큰 걸 해보겠습니다.
원래 여기에 슈가 파우더라고 있는데 슈가 파우더를 톡톡톡 쳐도 나중에 어, 예뻐요. 흰색은 어, 눈 모양이 되고요. 검정색을 뿌리면 약간 초콜릿 그런 느낌? 음, 딸기,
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딸기가 부족합니다.
여기 전 이거 부족한데요?
생크림이요?
네.
음, 기다려주세요.
생크림.
요 딸기 짜투림 버리면 안 돼요. 이따가 믹서기에 갈아서 우유랑 넣고 먹을 거예요.
해주세요.
생크림은?
다 썼어요.
아,
어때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생크림 없는데?
아, 어떡하죠? 전 생크림을 세 개나 더 해야 되는데.
아, 오늘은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왜요? 아, 싫어요.
생크림이 없잖아.
아, 그거 다 하지 마세요.
응. 아, 그거 넣어달라는 거 아니에요? 응.
네, 근데 다 하지 마세요.
아, 알았어요.
다 넣지 마세요, 이거.
냠냠.
다 넣지 말라니까 왜 계속 다 넣어요?
여기 장비 있는데?
아, 다 넣지 말라니까요?
에, 이거 충분해요. 아빠 것도 좀 남았어요.
그럼 그것도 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때요?
아주 예뻐요. 빠마몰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그럼 뭐예요?
케이크에 요즘 이런 거 올리잖아요.
아, 맞아요.
벌써 다 썩었는데요?
응? 이번엔 뭐 줘요? 딸기 줘요? 바나나 줘요?
이번엔 바나나요.
바나나요. 이렇게 하고. 바나나 몇 개 줄까요?
한 개요.
네?
다요. 저 생크림 벌써 다 썼어요.
벌써?
<laughs> 여기 생크림 묻었는데요?
응? 음, 괜찮아요.
저도 묻었네요. 닦아드릴게요.
바나나를 가로로 길게 바나나 음.
네. 음. 음.
얇게 슬라이스를.
근데 바나나 다 쓰지 마세요.
왜요?
마지막에는 이거 세 개를 다 올릴 거예요.
네. 아. 어, 제 건 하지 마세요.
왜요?
어, 왜 제 거 만져.
<laughs> 맛있겠다.
자, 슬라이스 바나나 됐습니다.
그럼 이제 바나나를 올릴 차례.
저도.
꽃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음, 맛있네요.
저는 꽃 모양을 만들어
저도 그러면은, 음,
따라하지 마세요.
어, 예.
저는 네잎클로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잎클로버요?
네. 네, 세 개예요. 아니에요.
딸기를 어, 딸기가 너무 많으니까 오렌지로. 어.
<laughs> 입으로 소리 내었어요.
<laughs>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입으로 소리 내는 거요?
네.
안 돼, 망했어요. 됐어. 바나나요.
어디? 오.
저것 좀. 근데, 알 것. 안 돼.
오, 혼자도 잘하네. 하나 더 줘요, 빵?
네.
몇 개를 만들려고? 생크림을 더 줄까요? 지금 가고 있는 겁니까? 뭘 줄까요?
이거요? 딸기 주스 만들게요.
<laughs>
도와드릴까요? 같이 먹을게요.
음, 저기 숨어서 지금 딸기만 먹고 있어.
딸기 주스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 위에만 입었는 위에만 좀.
네, 거기까지만 하죠.
왜요? 싫어요.
이제 생크림이 없어요.
싫어요.
만들고 이제 먹어야죠.
안 돼요. 저는 이렇게 대충 해줄게요.
깨끗한 그릇에 요 대충
아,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주변 정리를 깨끗이 하셔야 됩니다. 이거 한 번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이거요?
네, 여기 옮기게요.
네.
한 번만요.
<laughs>
제발요. 아, 제발요.
잠깐만요.
한 번만요.
빨리요?
아니요, 한 번만요.
빌려줄긴. 어?
아이고.
<laughs>
<laughs> 다음부터 먹방을 못 하겠는데요?
뭐하세요?
어.
아꼬나요? 아! 갑자기 조수 옆으로 피하겠습니다.
컷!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망할 것 같다. 망할 것 같다.
아, 끌렸네요.
배. 아, 왜 저래? 조수가 딸기를 두 개 해서 생크림을.
얼른 마무리하세요.
배고프세요? 딸기 먹고 싶어요?
얼른 마무리하세요. 전 다 했습니다. 예쁘게.
저 이번엔 딸기 오렌지 빵, 딸기 오렌지 주세요.
딸기하고 오렌지요.
오렌지.
자, 됐고.
그리고 이 생크림 판도 생크림을 넣어주세요.
네. 오렌지랑
딸기.
딸기. 딸기는 이렇게 얇게요?
네. 아까처럼 얇게.
음, 아니면 이렇게 해줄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귀에도 묻혀도 됩니까?
안 돼, 안 돼.
볼에는요?
안 돼.
주세요.
이렇게 슬라이스를 얇게 하면 이렇게 돼요.
네. 주세요.
네, 끊어지니까 살살.
이렇게. 이제 오렌지 하나 더 주세요.
오렌지 얇게? 몇 개 더 줘요?
두 개 더 주면 돼요.
두 개.
짤, 아주 조그만하게.
음.
조금, 조그만하게.
이렇게요. 조금만 이렇게 반 자를까요?
네. 이렇게 하면 딸기, 오렌지, 생크림, 쿠키 완성!
빵! 빵.
빵 주세요.
또 만들어요?
네. 다 만들 거예요.
저 이거 안 발랐다.
귤을 먹겠습니다.
귤 아닌데요? 자, 뭘 줘요? 이거요?
여기 안에 생크림 채워주세요.
이거 안 바를 거야? 벽에 그럼?
네.
없어.
생크림.
없어요, 생크림.
다요.
생크림아.
아빠 생크림까지요.
아빠 거 다 썼어요, 아까.
아, 아빠 있다면서.
아, 그거 아까 줬어.
뭐 같아요?
아니네.
합쳐서 만들까 그러네요.
응?
합쳐서.
자, 생크림 이제 맞아.
여기 있는 것도 다 들고, 들고 주세요.
음, 좀 남겨줄게. 우선 쓰고요. 자, 아껴 쓰세요.
아, 이것도 바꿀래요.
어, 그래요.
어.
아, 피곤해지기 시작했어. 다음에는 이제 생크림 <laughs> 케익만들기 나가요.
냥.
뭐 해줘요, 이거? 동그란 거?
냥. 명명명명 동그란 거야, 엄마.
이거야?
냥!
에이. 워머, 워머니지. 자,
냥냥.
아이니 빵을 옮겨주고, 저는 다 했어요. 그냥 제일 기본적인 딸기 케이크, 거기에 이제 오렌지까지 넣어서, 우리 아이니는 네 개나 만들었는데, 요건 바나나 케이크.
전 얼굴 케이크.
응?
완성 얼굴!
어, 누구예요, 그게?
저희 엄마인데요.
<laughs>
이 얼굴 케이크
네.
한 개 더 주세요.
그만하세요.
아, 싫어요.
여기까지만 하세요.
안 돼요. <laughs> 여기 있는 빵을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네.
가져가서 이번에는 아빠 얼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됐고. 음, 이거를, 어, 쓰러졌어요?
아!
아, 이 빵이 구겨졌어.
아, 뭐하세요? 아, 뭐하세요? 저거만은 열심히.
이제 뭐 해줄까요?
네? 근데 빵도 안 벗기고 좋네요.
아! 그 밑에는 생크림 하지 마요, 그럼. 응? 생크림 하면 안 돼요. 그,
엄마의 얼굴에 머리카락. 응.
그게 엄마의 얼굴입니까?
네.
진짜요? 오차차차차차차차차차.
코를 쭉, 코를 쭉.
오차차차. 자, 이제 얼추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얼굴에 바나나를 찍어줄게요.
음?
<laughs>
음?
T. A.
그래도 좋네요. 요즘 폐렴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는데 이렇게 또 아이니와 이렇게 케이크 만들기도 할 수 있고. 그쵸?
네. 다 만들었어요.
우리는 뭐라고요?
헤이 패밀리에 나온 카드입니다.
자, 자, 다시 한번 헤이 패밀리.
패밀리! 다음 시간에 또 계속됩니다.
아직 안 끝났는데요?
왜 그래요?
어.
<laughs> 왜요?
이제 우리가 만든 거 보여줘야죠.
근데 아빠 계속 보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조수님! 조수의 얼굴.
이렇게 잘했어요. 자, 아이니가 설명해주세요. 이건 무슨 케이크인가요?
이건 딸기 오렌지 생크림 블루베리 케이크이고요.
음, 네, 네, 딸기, 네,
이건 오렌지 생크림 케이크이고, 이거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이고, 이건 바나나 생크림 케이크이고, 네, 생크림입니다.
다 생크림이네. <laughs>
이거는 딸기 오렌지 빵, 빵 케이크고, 이건 조수의 얼굴 케이크고, 이건 음, 알파벳 I 케이크.
바나나. 케이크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쉬워요.
음,
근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뭐야?
이렇게 섞어가다가 팔에 힘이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수한테 부탁하는 게 더 납니다.
<laughs> 생크림 만드는 게 좀 힘들긴 한데요. 휘핑크림을 사다가 열심히 하시면 이렇게 쉽게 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쉬운 건 아니에요.
음.
쉬운 건 맞는데 쉬운 건 아니에요. 팔, 팔의 힘이 힘이 났다가 계속 빠져요.
맞아요. 음. 주말에 엄마, 엄마 아빠를 꼬셔서 어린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케이크 만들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오늘 어땠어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헤이패밀리 다음에 왜요?
엄마! 잠깐만요. 엄마 이거 보지 마.
<laughs> 자, 우리 인사하고, 자, 우리 헤이패밀리 아빠
아니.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아쉬워하지 말고 어, 다음에도 또 할 거니까 어, 봐주세요.
꺼주세요. 네.
안녕.